Привет! 러시아 영화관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러시아에서 티켓을 구매하는 방법은 한국과 똑같고 가격은 아침, 점심, 저녁 시간 따라 영화 가격은 다릅니다. 우리는 저녁에 영화를 보러 갔고 세 명이 보기 위해서 18,000원을 지불했습니다. 메인 홀에는 식당과 달콤한 맛, 소금 맛, 카라멜 맛이나 팝콘을 팔고 있고 다양한 음료하고 스낵하고 맥주하고 다양한 술 팔고 있습니다. 상영관 크기는 한국과 비슷합니다. 우리는 러시아 영화를 봤고 매우 즐거웠습니다. 그리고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각종 오락기계와 인형 뽑기들도 있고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습니다. 메인 홀에는 영화 홍보용 입간판이 있어서 사진 이쁘게 찍을 수 있습니다. 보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기고 재밌는 영상 찍으려고 노력할게요. Пока-пока, 다음 영상에서 봐요.